예, 수리 현장 소방 엔진 펌프 시동 모터 교체했습니다. 이동으로 배터리 시동 모터 교체하고 토출 밸브 잠그고.
이것도 잠가야 되잖아요.
아, 요것만 테스트하는 거니까. 예. 자, 와서 보세요. 자, 평소에는 자동으로 가 있어요. 이제 오늘 테스트할 때는 정지에다 놨다가 이제 수동으로 놓으면은, 자, 엔진이 이제 가열이 된 후에 정상적인 엔진이면 반응을 합니다. 자, 지금 자주 안 돌려서 생기는, 자, 펌프질을, 기름 펌프질을 좀 넣어서 밀어줘서 예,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.